싸워줘! 싸워! 에이, 둘, 둘, 둘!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쏘! 잘라, 잘라! 그렇지. 다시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싸워줘, 싸워, 더 싸워줘.
도리도리! 에스케이! 아!
아이, 이거 하나인데. 태율 준비.
걷어내! 걷어내! 아니라 실수한 거 빨리 잊어먹고 다음에 잘하면 돼. 어. 용태야, 더 벌려. 논스톱! 용태야, 더 공간을 만들어주라고 하잖아.
밀어, 밀어.
아이, 자, 준이야. 아이, 아이, 준이야. 줘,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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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용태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못 때리게, 못 때리게. 에이, 잠깐, 잠깐, 스톱. 라인 올려. 기성, 용태 올려. Go, go, go. 둘, 둘, 둘. 버리고 올리라고, 태율아. 태율아, 올리라고, 태율아, 라인.
하지 마라.
파울하지 말고.
아.
규석아, 규석아, 이거 하지 말라고 하잖아.
민준아 몸 열어. 태율이 몸 열어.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버려, 빨리 버려. 빨리 올려. 준이야 빨리 올려. 태율아. 셋, 셋. 점오, 점오, 점오. 됐어, 점오. 오케이. 점오. 태율아 빨리 좁혀라. 버리라니까 태율아. 버려 그냥. 태, 태율아 이해 안 돼? 못 때리게, 못 때리게. 아이고 아저씨, 아이고 아저씨, 아이고 아저씨.
아.
승현아 일로 와.
대시 뛰어, 대시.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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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삼 번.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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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도리도리. 삼, 삼. 헤이.
하율 더 내려, 하율 더 내려야 돼.
아이 태린아. 야, 야. 태린 말 안 들으면 뺄 거야 진짜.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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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아, 하율, 하율. 너. 주석아, 용태 너무 가까워. 에이, 올려, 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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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 번, 이 번, 이 번. 잘라, 잘라. 하율아, 좀 뛰어줘. 아, 태율아, 올리라고 그냥 바보야. 아, 키 가지 마, 키 가지 마. 다섯, 다섯, 다섯. 가져와. 가져와, 키 가지 마. 준이야. 용태야, 용태야, 뭐 하려고 했던 거야? 아이, 태윤아, 거기 왜 있어? 더 올려. 오케이. 안으로 가, 가운데로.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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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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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가져와, 가져와. 용태야, 마무리 밀어, 밀어. 준이 받아, 준이. 일 번 눌러, 눌러, 눌러. 눌러줘. 일 번, 일 번, 일 번. 용태 나가, 용태 나가, 용태 나가라고. 용태야, 받으면 안 되냐, 이거 용태야? 용태 줘. 못 줘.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아니, 뭐 보시는 거예요, 선생님? 예? 아, 뭐 보시는 거예요?
아니 걸렸잖아요 발이.
아니, 몸 걸렸죠, 다리가 몸싸움이 아니고.
바싹 잡아줘.
멘트 잘 잡아.
테린아, 잘 잡아, 테린이.
됐어, 스톱. 됐어, 스톱. 하율이 거기서 나가거나 돌아가는 거야.
테린이 놓쳤다. 테린이 놓쳤다고. 테린아! 테린아! 아, 매트 잘 잡아달라고 얘기했잖아, 금방!
영 대 이입니다.
아니, 다리 걸린 것도 모르고, 녹사도 모르대. 아, 걸려서 한 거는 진짜. 나중에 영상 봐봐요, 한번. 다 보이잖아.
하율 출!
논스톱. 패스게임 해. 여기 사이드, 가운데. 다시 패스게임. 승현아, 일로 와라. 세율이, 내려. 이번에 골킥, 골킥도 있어. 다시 받아. 용태, 규석이 받아. 논스톱. 눌러줘, 눌러줘. 승현아, 눌러줘야지, 같이. 우리 거, 우리 거야, 우리 거. 헤이! 민율이하고 용태랑 승우, 준이 원톱 써. 아니, 승현이 원톱. 유성이 미드필드.
승현이 원톱이라고.
빨리 벌려 하율. 빨리 벌려.
규석이하고 준이하고, 규석이 왼쪽 미드필더, 준이 오른쪽. 용태 줘. 풀어줘. 나가 하율이. 규석이가 받아줘. 민이랑 올려. 규석아, 너 왼쪽 쓰는 거고 태린이 나가라 그래. 하율이 대각선, 하율아 대각선. 패스게임 패스게임. 하율아 네 거야. 하율아 나 보지 말고. 하율아, 하율아 나를 왜 봐? 볼을 봐야지. 규석아 볼 계속 받아. 괜찮으니까 줘. 하율아 자신있게 돌파 좀 해라. 아, 규석아 내리지 마. 책임져 네가 임마.
영 대 삼입니다.
빨리 해. 괜찮아 해. 세린아 사람 좀 잘 잡아달라고. 논스톱. 그렇지, 또 논스톱 해 그거.
앞으로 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 아,
어?
사람 너무 많다. 하이라 몸 돌려서 네 매트 봐봐. 빨리 올려! 아니 뺏으려고 해야지. 어떤 생각이야. 못 때리게! 하이라 접, 접근해줘! 지현아, 정마고 일로와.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빨리 올려! 하이라, 내가 뺏으러 갈 때 얘 생각을 좀 읽어내서 가란 말이야. 나가!
야, 준이야, 준이야. 아, 쉽게 차라니까. 빨리 올려, 규석아. 이거야, 얘가 뭐 할 것 같아? 얘가 뭐 할 것 같아? 왜? 왜? 한 번 더! 왜? 또! 잘했어, 이거는. 올려, 올려, 올려! 빨리 올려! 규석아! 용태 올려! 올려줘, 용태야, 라인, 라인, 라인! 내리지 마, 하율이! 마지막, 스톱, 승현, 스톱, 스톱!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하율아, 하율아. 됐어, 잘라!
가봐, 가봐, 가봐.
잘라, 이제. 잘라! 잘라! 그렇지! 잘라! 밀어! 됐게! 됐게!
대린이. 대린아, 대린아.
영 대 사입니다.
이거 너가 더 빨리 내려갔었어야 돼. 하율아, 하나만 성공해보자, 하나만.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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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태 줘.
빨리 벌려, 빨리 벌려. 아, 오 학년.
오 학년 갈 준비! 오 학년 갈 준비!
잠바 입고 움직여.
잠바 입고 움직여. 잠바 입고 움직여.
뭐해, 오 학년들.
볼 받아, 받아.
게임 종료했습니다.